아테네 사람들은 술을 엄청나게 많이 마셨습니다. 살림이 어려웠던 시절 포도주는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보통의 시민들이라면 축제 등 특별한 날 한두 잔 마실 수 있는 정도였지요. 그러나 삶이 풍족해진 아테네 문명의 황금기에 이르러 보통 사람들도 식사 때마다 즐길 수 있는 음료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무척 사교적인 사람들이었거든요. 사람들은 저녁마다 여기저기서 회합을 가졌습니다. 이런 모임에 술이 빠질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술자리의 흥을 돋우기 위해서 술잔을 비운 다음 이를 벽에 던져서 깨뜨리는 놀이가 성행하였다고 하지요. 이러한 용도의 값싼 술잔을 별도로 만들어 팔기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아테네 사람들의 술자리가 난삽함만으로 끝나지는 않았다는 점인데요. 술자리에 빠지지 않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대화와 토론이었습니다. 떠들썩한 술자리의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담론을 즐겨하였습니다. 그 생생한 분위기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기원전 사백십육 년 극작가 아가톤이 연극경연축제에서 그의 첫 번째 비극이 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를 기념하는 연회가 아가톤의 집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참석한 동반자들 중에는 젊은이들도 있었는데 재치 있는 말솜씨에 있어서 다른 어떤 세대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인물들이었습니다. 연극 경연에서 일 등을 차지한 아가톤 자신, 그리고 가장 위대한 희극 작가인 황금빛 젊음의 아리스토파네스, 그리고 빛나는 사람들 중에서도 항상 가장 빛나는 알키비아데스 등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조금 늦게 도착했습니다. 연회장에 들어서려다 현관에서 명상에 빠져 있었던 모양입니다. 예, 그 소크라테스는 뭐 이런 적이 많이 있다고 그러죠. 심지어 뭐 전쟁터에서조차도 몇 시간 동안이나 서서 명상에 빠져 있었다고 하니까요. 어쨌거나 그가 들어서자 아가톤은 그에게 자신의 옆자리를 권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당신 옆자리에 앉으면 그것만으로도 방금 전 현관에서 떠오른 그 현명한 생각을 저도 좀 나누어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소크라테스는 그의 요청대로 옆자리에 앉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어찌 지혜가 접촉하는 것만으로도 스며들 수 있기를 바라겠는가마는, 만약 그럴 수만 있다면 내가 당신 쪽으로 몸을 기울이는 것은 나에게 엄청난 특권이 될 것이네. 내 지혜는 온통 의문투성이인 반면 당신은 엄청나게 많은 맑은 지혜를 나에게 줄 것이 아닌가. 그러자 아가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제가 졌습니다. 반박할 수가 없군요. 소크라테스가 다시 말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존경하는 아가톤 씨, 나를 반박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반박할 수 없다고 말씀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 소크라테스를 반박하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지만 진리를 반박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그와 농담을 주고받고 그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숨겨둔 채 그를 놀려대고, 그럴 때면 의례히 소크라테스는 모든 것을 즐거운 마음으로 너그럽게 받아들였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사람들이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그때 뒤늦게 화관을 손에 든 알키비아데스가 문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가 좌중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담쟁이와 제비꽃 화환을 머리에 쓰고 완전히 취한 사람과 당신들은 자리를 함께 하겠습니까? 그는 이미 한껏 취해 있었던 것이지요. 모든 사람들은 전날 너무 술을 많이 마셔서 오늘은 절주하겠다는 아리스토파네스의 제안에 동의하였지만 알키비아데스는 소크라테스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소크라테스는 포도주를 얼마든지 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절대로 취하지도 않습니다. 알키비아데스가 소크라테스에게 이 쿼트, 약 이 리터 정도죠. 꽤 많은 양이죠. 그런 와인 항아리를 권하였고 소크라테스는 아무렇지도 않게 단숨에 항아리를 비워버렸습니다. 이렇게 그는 언제나 술을 마실 수도 있고 또는 마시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마침내 심포지엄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술에 취했습니다. 그 자신, 해설자 플라톤을 말하는 겁니다. 예, 그 자신도 새벽까지 잠에 골아떨어졌습니다. 플라톤이 깨어보니 소크라테스와 아리스토파네스 그리고 아가톤 세 사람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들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아직도 술을 마시고 있었고 소크라테스는 그들에게 담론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그는 비극의 진정한 예술가는 또한 희극의 진정한 예술가일 것이라고 그의 주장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너무 졸려서 할 수 없이 동의할 때까지도 논쟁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아리스토파네스가 먼저 나가 떨어졌고 그 다음은 아가톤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두 사람을 잠자리에 눕히고 담요를 덮어준 다음 자리를 떴습니다. 먼 동이 트는 새벽 그는 체력 단련장에 들려서 운동을 하고 목욕을 한 다음 그날 하루를 통상 하던 대로 보냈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강의 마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